밍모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쿠키런 킹덤 가지고 와봤고요. 오늘 여러분들 쿠키런 킹덤 뭘 해볼 것이냐, 오늘은 오랜만에 쿠키런 킹덤 리세마라 계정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오 주년이어가지고 보상도 진짜 많이 주고 간만에 또 굉장히 많은 쿠키들이 나왔으니까 리세마라가 좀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리세마라 들어가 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의 영상 기대되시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아, 이거 다 봐야 되는구나. 좋아요. 어차피 리세마라니까 요 스토리 부분 다 스킵하고 커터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습니다. 지금 아, 리세마라 준비를 다 마쳤고요. 좀 많이 준비했습니다. 원래 새싹 가이드 시즌 원만 해주는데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시즌 투까지 한번 해봤고요. 지금 준비된 크리스탈 만 천 개가 있고요. 지금 위치 뽑기도 가능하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천 개를 주기 때문에 십 회 뽑기 가능하긴 합니다. 요거랑 스페셜 쿠키 뽑기 커터 열여섯 개에다가 고급 쿠키 커터 뽑기 이백 개 준비되어 있고 숙명까지 있기 때문에 오늘 좀 재밌게 뽑히겠는데요. 자, 무지개 큐브도 육천 개가 있는데 이거 어차피 리세마라 계정이니까 과감하게 무지개 큐브도 한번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터널 슈가랑 쉐밀 뽑아줄 거고, 자, 일단은 어두운 마녀 뽑기 먼저 가도록 할게요. 제가 저번에 여러분들 어두운 마녀 원투에 뽑지 않았습니까? 과연 리세마라 계정으로도 원투에 뽑을 수 있을지 가볼게요. <laughs> 가자, 원투에 들어갑니다. Let's get it. 후! <laughs> 끄아! 아, 여기에 모든 걸 담았는데 용딸마는 진짜. 아, 어, 그래도 뉴절먹 체리맛 쿠키 좋습니다. 오케이. <laughs> 안 좋아요 사실. 어둠마녀 깔끔하게 포기할게요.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이번에 스페셜 쿠키 뽑기랑 고급 쿠키 뽑기 막 해가지고 좋은 것들이 안 나왔다 그러면은 리세마라 계정임에도 불구하고 과금 한번 생각해볼게요. 가성비 좋은 게 좀 있으니까 과금 살짝 해가지고 한번 뽑아보자. 리세마라 두 번 할 생각은 없거든요. 근데 그러면 리세마라가 아니긴 한데 하여튼 일단은 오늘의 영상 또 복귀 유저분들도 좀 계실 수 있기 때문에 복귀 유저분들을 위해서 약간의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요거 캡처해 두세요 여러분. 요렇게 뽑으면 좋거든요. 제가 만든 쿠키런 킹덤에서 있어서 나쁠 것 없는 쿠키들입니다. 일단 가지고 있으면은 나쁠 것 없는 쿠키들. 예, 요렇게만 나와주면은 오늘 뭐 굳이 어둠마녀 쿠키 뽑기는 할 필요가 없긴 해. 여기에서 일단 쉐밀은 무조건 있어야지. 요 정도로 여러분들이 뽑기를 해주시면은 충분히 복귀하실 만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중간 A tier나 B tier가 있는데요. 아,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얘네들이 다 S 플러스 등급이라는 게 아니라 있어서 나쁠 거 없다 라는 애들입니다. 자, 좋습니다. 가보죠. 몰드도우 한번 뽑아볼까요? 몰드도우 먼저 한번 가져와 보자. Let's go!
그래, 어둠 마녀 따까리라도 데려오자. 어둠 마녀 못 가졌으면 뭐 어따까리라도 가져와야지. 어따깔. 응, 한 개 나왔고요. 자, 스킵 때려주면서 슥 나온다. 아!
힘만 있으면 명령을 수행할 수 있다.
아! 원투 원투에 뽑아버렸습니다. 이야, 이거 리세마라 계정 not bad인데요? 자, 몰드도우 가지고 왔고요.
명령해라. 수행하겠다. 세계로.
좋습니다. 이게 나와주네. 자, 이제 고급 쿠키 뽑기로 한번 가볼까요? Let's go! 아, 용딸만은 칼 스킵. 좋습니다. 용쿠 한 마리. 근데 원래 에픽이 이렇게 잘 나오는 건 아니니까.
뭐든 말씀하세요.
어, 영혼석. 야, 여러분들 이게 리세마라 계정이라 그런지, 아, 저 영혼석 하나도 되게 좀 절실하네. <laughs> 영혼석 하나가 되게 소중한데요? 아, 근데 용딸마가 또 나오는 건 조금 서운하긴 하네. <laughs> 일단 new가 많아서 좋긴 해요. <gasps> 퓨바 영혼석 좋습니다. 어? 자, 고등급 고등급 일단 하나만 줘라. 뭐가 나와도 일단 new긴 하거든요. 뭐가 나와도 새로운 거야. 이러다가 비스트 나오면 진짜 레전드긴 해. 자, 쉐밀이나 사솔 하나 들어가 보자. 요즘 잘 나가는 쿠키들로 한번 가보자. 자, 운빨 게임 시작합니다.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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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과연 이 계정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지? 아! 에픽인데 일단.
라라리라라리.
저와 내기하시겠어요?
아, 치즈 모짜렐라. 아, 절레절레 절레절레. 아, 물론 모짜렐라 치즈 자체는 맛있긴 해. 근데 여기에서는 맛이 없다. 아, 모짜렐라는 좀 제 티어표에도 없는 쿠키죠? 어? 천년나무 영혼석 세 개. 어, 여기 영혼석 맛집인데요? 어? 왔다 왔다. 이제는 고등급 하나 나올 때 되긴 했거든요? 아, 동백꽃. 흥미로운 스토리네요. 근데 희한한 게 이 쿠키런 킹덤은 슈퍼 에픽 등급은 쓸만한 애들이 거의 없다.
확실히 복잡보지만 절개는 아니죠.
자, 영혼석 맛집. 아, 열렸어요. 영혼석 맛집 각성다크 카카오. 아직 근데 백오십 번 남았어. 삼연속 용커클 먹미? 좋은 신호 하나 온다. 아, 근데 커터가 하나씩만 빛나는 게 좀 아쉽긴 해요. 자, 칼 스킵 해주고. 왔다 왔다. 고등급 느낌 온다. 아,
값진 보물은 초대하지 않은 손님을 부르지.
누구세요? 라일라일라 라일라일라.
내 향기를 맡은 이상.
하하이. 오, 각퓨 용딸 왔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아, 밍모피셜 공식. 용딸에서 고등급 잘 나옵니다. 최소 레전더리 이상. 음, 아니야.
오직 쿠키만이 이 땅의 주인이라 생각하나?
벨벳 케이크? 아주 어둠 마녀한테 제대로 그냥 교육받았구만.
천군.
근데 벨벳 케이크만 멋있긴 해. 멋있으니까 한잔해. 와! 어, 에픽, 에픽은 잘 나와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괜찮긴 해. 이제 빛나는 커터 한 네 개 정도만 주면 될 것 같은데. 네 개? 두 개지요.
이게지요.
자, 이젠 진짜 고등급 줄 때가 됐다. 뭐 하나 받자 이제. 야, 그래도 리세마라 준비하느라 좀 시간 좀 걸렸는데. 그렇지 그렇지. 기다리지 못하고 나오는 거 보니까 약간 버닝 스파이스 느낌이 아니었고요.
기분 좋은 향기를 담아내고 싶어.
누구세요? 기분 좋은 향 금계화야? 금계화맛 쿠키 오랜만이다.
기분
자, 하나 더 있죠? 흥이 오! 아우! <laughs>
이 몸에게 도전할 셈이냐?
자, 여러분, 어, 제가 말씀드렸죠? 티어표에 있는 거 나오면 좋습니다. 용과맛 쿠키 나왔죠? 맨 마지막에 있는 거 보이시죠? 존버하세요. 이 계정 주인분은 존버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떡상할 쿠키 용과 드래곤 곧 떡상할 예정. 가로 열고 일 년 기다리는 중. <laughs> 가로 닫고 일 년째 기다리는 중. 아, 여기서 용과가 나오냐 어떡해.
여러분의
에바다 에바다 진짜. 당장 쓸 수는 없잖아 이거.
무서워할 필요 없어.
오, 불꽃 정령. 오, 각성다크 카카오.
나만 믿어.
크림소다. 일단은 크림소다 맛 쿠키는 그래도 어, 쓸 수 있습니다.
시원하게 저는 맛들이
토벌에서 쓰인다곤 하는데 아, 아, 더 중요한 애들이 많긴 하거든요. <laughs> 아, 고등급 하나만 진짜. 에이션트도 좋으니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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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줘봐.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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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느낌이 왔어요. 이번 거 느낌이 좋아요. 어, 깜짝아. 어, 밀, 아, 있는 거야. 아, 밀키웨이라니. 중복이라니. 많고 많은 애들 중에 중복이라니.
나랑 포도 주스 한 잔.
아, 뱀파이어야. 아, 안 돼. <laughs> 뱀파이어는 쿠오븐이나 가라. 쿠오븐 가서 달리기나 해. 아, 큰일 났다. 리세마라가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죠? 상태가? 음. 용딸! 오! 자, 용딸 에픽은 또 다릅니다. 고등급 나올 수 있어요. 오!
용딸인데 두 개? 아, 마지막에 몰아서 주려고 또 이렇게 앞에서 그냥 똥들만 갖다 줬구나. 아니 뭐 이적맛 쿠키도 안 줘, 뭐 어? 별산호도 안 줘, 그냥 괜찮은 건 다 안 주고 그냥 이상한 것만 주더니 이렇게 주려고. 오, 다르구나 다르구나. 자, 이제 영혼석 말고 본체로 주면 된다. 음, 어 뭐야 이거. 음, 쓰레기. 허. 아!
내 발자국은 세상에 내리는 눈송이가 돼.
소르베? 이 소보루 같은 녀석. 네가 고등급 쿠키에 오늘 다 가져간 거라면 나 진짜 가만 안 둔다. 너 지금 밖에 나가가지고 네 눈 쌓여있는 거 다 걷어찰 거야. 똑바로 해라. 다음 거 고등급으로 갖고 와. 제발 고등급 하나만 주세요. 이정맛 쿠키라도.
더 많은 쿠키가 내 노래를 들어주면 좋겠어.
아! 아, 이 파르페 이거 어떡하면 좋지? 차라리 제가 좋아하는 샤이닝 글리터라도 나오면 덜 빡치지. 파르페는 제 취향이 아닌데. 자, 크리스탈로 갑니다. 이 계정은 저도 안 가져감. 조졌다.
그럼 날아보실래요?
와, 영혼석 수집은 다 했는데. 일단은 이벤트에 뭔가 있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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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갓겜. 그냥 퍼주지 못해서 그냥 쓸어 담아 주는구나. 그냥 이렇게 준 걸 후회할 줄 알아. 운세 뽑기. 헵. 많이 부족한데 일단 감사합니다. 자, 와, 오십 뽑이나 더 돼? 바로 가자. 기대해도 되겠죠? 두 개? 은방울 바로 들어오나요? 어...
날 거부할 순 없을걸?
누구세요? 아, 구미호.
그쪽 이름이 뭐야?
안 알려줘. 원래 매력적이긴 해. 아, 또 에픽이네.
현명한 예언자인 이 몸이 등장할 시간.
<laughs> 엉덩이 쿠키다! 와, <laughs> 엉덩이처럼 생기셨어요. <laughs> 엉덩이 맛 쿠키.
엿보고 싶은 미래가 무...
와우.
국을 위하여.
어쩜 이렇게 조잡한 애들로만 나올까나? 어? 나 진짜 참을 만큼 참았다. 지금 내가 여기서 몇 번을 기대했는데 몇 번을 실망하는 거요. 이거 이거 곤란요. 자, 이제 진짜 나올 때가 됐잖아. 아,
겁도 없이 인어들의 바다에 발을 들였군.
아, 아, 그 크림슨 코랄? 아, 그래도 코랄 옛날에는 아레나에서 적절히 쓰이긴 했는데, 아, 근데 이젠 진짜 잘 안 쓰여요.
보석 인어들의 숙명이다.
용딸?
우, 우, 각성다크 카카오. 우. 숙명의 쿠키 뽑기 뒤졌다. 인생 역전 갑니다. 싸솔이 먼저냐 쉐밀이 먼저냐. 싸솔에는 세인트릴리까지 있으니까. 아, 쉐밀이 필수야? 근데 힐러도 있긴 해야 돼. 힐러 때문에라도 퓨바를 뽑긴 해야 되거든요? <laughs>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회의를 할 필요가 없잖아. 어차피 안 나올 텐데. <laughs> 뭘 그리 어, 뭘 그리 열심히 토론하고 있습니까? 어차피 안 나올 거. 아... <laughs> 오? 쉐밀? 진짜 유튜브가? 데브시스터즈 당신들이 그렇게 유튜브를 잘 알아? 당신들이 그렇게 유각을 알아? 나 프로 유튜버지만 거기까진 준비 못하는데 설마 데브가 여기까지 준비했겠어? 에이, 데브 보여주나? 오, 캔디 애플? 어, 보여주나? 보여주나? 쉐밀 따까리 먼저 보내주는 건가? 아, 아.
더 멀리 보도록 해요. 진주는 하루아침에 생겨나지 않습니다. 내가 바로 오이스터 가문의 가주입니다. 설명이 더 필요한가요?
설명 좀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설, 설명 좀 길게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단뽑 개같이 멸망. 오케이, 한번 도박 가볼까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 진짜 근데 너무 망해가지고 사실 어둠 마녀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쓰기가 애매하긴 하거든요? 근데 또 우리는 사실 여러분들 도파민으로 방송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도파민 방송이니까 릴레이 패키지 이게 가성비가 좋거든요? 요걸로 어둠의 상징 줄 때까지 가보자. 우리는 도파민의 민족이니까. 드가장 드가 드드드드드드드 드가장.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서는 좀 아까워요. 여기 이 구간이 좀 아까워. 자, 그리고 과금을 했기 때문에 우리 또 갓 대부는 첫 과금한 사람에게 캔디 애플맛 쿠키를 준답니다. 야호!
달콤한 거짓 한 입 어떠신가요?
<laughs> 딱 요 정도? 요 정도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하는 법. 나의 밍모 고등급 하나 뽑고 가겠다 이 말이야. 자, 앞에서 안 좋은 거 많이 뽑혔으니까 어둠 마녀 한번 뽑아볼게요. 들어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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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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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밍모야, 침착해 침착해. 아, 너무너무 또 앞서간다. 지금 몇 번째 앞서가는 거야.
멸치 김님 슈퍼챗.
어? 이제 여자친구랑 일 일째인데 어? 바로 다음날에 프로포즈하게 생겼네. 너무 앞으로 가는 거 아니야 밍모야? 천천히 가자. 야, 이거 진짜 뜨면 레전드긴 한데. 레전드긴 한데? 레전드긴 아!
솥.
아, 버섯이라니!
우와, 새칭 먹을래?
버섯이라니! 아, 어둠 마녀님 왜 독버섯을 보내셨습니까? 버섯 먹어! <laughs> 아! 용딸마. 보통 용딸마가 나오면 다음에는 무조건 에픽이 안 나오기 때문에 스페셜 쿠키 뽑기로 살짝 재물 받치고 갈게요. 자, 용딸. 아마 한 두 번은 더 안 줄 거예요. 이걸 준다고? 자, 근데 괜찮아 괜찮아. 일단 에픽이라도 주는 게 어디야. 일단 어둠 마녀는 당장 연구가 안 됐기 때문에 쓰기가 좀 애매하단 말이지. 차라리 쉐밀이나 사이언트 솔트, 뭐 각성, 퓨바, 뭐 퓨어 바닐라 쿠키도 좋고요. 다 좋으니까 고등급 하나만 좀 주세요. 애매하게 또 super common 주지 마시고. 아, 아 제발 이젠 좀 주세요.
완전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야, 퓨바다. 아, 됐다. 후! 후! 계정 살렸다. 여러분들 산소호흡기 다 났어. 각피라고요? 어머, 그러네. 근데 퓨어 바닐라는 얼마든지 또 얻을 수 있으니까. 와, 달다. 고대의 전승 맞아. 아, 있네 있네 있네. 이걸로 퓨바 받으면 되죠. 오히려 이게 더 낫죠. 퓨바 나오는 것보다 각퓨가 나왔기 때문에 이게 훨씬 더 좋죠. 좋습니다. 자, 크리스탈 한번. 어우! 자, 뭐 앞에서 뭐 자꾸 뭐 힐러보단 딜러가 나은데 뭐 등등등 기타 아주 그냥 쌉소리가 많길래 여러분들 딜러 하나 뽑아드릴게요. 아, 진짜 안되겠네. 딜러가 그렇게 필요하세요? 뭐 사이언트 솔트? 뭐 이터널 슈가? 아, 나 진짜 안되겠네. 뭐 하나 드릴게. 기다려봐.
밍님의 돈과 노력이 쏟아부어졌는데 갑표.
아, 각퓨로도 만족하시면 안 될까요? 아, 물론 좀 아쉽긴 한데 만족, 여기서 만족하면 되지!
새로운 만남은 곧 새로운 기쁨.
아, 골치야? 어, 홀베? 아, 아, 아. 아, 홀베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일단 오케이. 일단 일단 오케이.
신성을 질러라.
일단 쓰긴 써. 오, 마지막에 뭘 몰아주네. 자, 한 번 더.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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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여러분 뭐 아유, 아쉬우셨어요? 아, 우리 손님 여러분 아쉬우셨어요? 딜러가 없었구나. 힐러, 탱커 다 했는데 딜러가 없어갖고 아쉬우셨구나. 안되겠다. 아, 딜러 하나 준비해드릴게. 아, 뭘로 드려야 되나? 빨간색으로 한번 뽑아볼까요? 아, beast beast every day I shook, every night I shook. I'm so sorry. 제발 내게 다시 돌아와 줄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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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 세계의 비밀이 궁금하오?
<laughs> 요정왕? 음. 야, 쉐메를 그렇게 부수면 어떡하냐? 섭외해야 되는데 이걸 부숴버리네. 아, 데려왔었지 그거를.
어둠이 세상을 덮칠 때 거쳐야 할 것.
아, 얘 때문에 망했네.
제발 제발.
멸치 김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숲을 망가뜨리면 가만 안 둬.
이러다가 모든 super common 다 얻겐.
아, 솔방울 숲을 막아때리면 깨맞았다. 슈퍼 에픽 등급 원래 잘 안 나오는데 왜 이렇게 잘 나왔냐 오늘은. 슈퍼 에픽 계정이네 이거. 자, 라스트 하이라이트 갈게요. 어둠 마녀 뽑으면 끝이다. 인정? 어, 인정. 잠시만요. 이거 천 개 공짜로 주니까 천 개만 더 파, 파밍해보자. 하나 사야겠다. 그래도 구천구백 원에 이천 개니까. 와! 게스트 로그인 상태에서 상품을 구입하면 다른 기기로 접속할 때 상품이 복구되지 않습니다. 정말 구입하시겠습니까? 이거를 이제 알려주네? 당연하죠. 후회는 없답니다. 오케이, 크리스탈까지 받았겠다. 바로 가볼게요. 가보자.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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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픽 에픽 줄 수 있잖아. 에픽 패스. 자, 한 번 더 받아주고요. 후 후 후 후 후. 에픽 줄 수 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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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의 전설 스킨 뽑기. 쑥. <laughs> 분노의 전설 스킨 뽑기. 분노의 무지개 큐브. 분노의 이터널 슈가 스킨 뽑기. 쉐밀 뽑기. 아! 아! 섀도우 밀크 단뽑. 쉐밀 단뽑. 쉐밀. 아! 정산 들어갑니다. 홀베 달빛 숫자는 공짜로 줬고, 용과 아 퓨바는 각성이라 없어. <laughs> 와, 슈퍼 에픽 다섯 개. 에픽들도 쓸만한 게 진짜 안 나왔어. 와, 어쩜 이러지? 보상 모두 받기. 어머, 삼천 개가 넘어갔네. 막트. <laughs> 아, 망했다. 자, 여러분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어, 분노의 어, 쿠키런킹덤 오 주년 기념 리세마라 첫 번째 계정 한번 해봤는데요. 완전 망했고요. 지대로 망했고, 이런 거는 데브시스터즈에 예 기부했다고 생각하고 새로운 계정을 만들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뭐 조회수가 안 나면은 다음에는 또 못할 것 같긴 하고요. 하여튼 오늘 그래도 여러분들의 도파민을 책임져 드렸다면은 어, 저는 만족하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 밍모는 다음에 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이 밍바.